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가야 할 곳 몰라 헤매는 사람들, 무너진 마음과 황폐한 마음 내 귓가에 들리네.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마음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가야 할 곳 몰라 헤매는 사람들, 무너진 마음과 황폐한 마음 내 귓가에 들리네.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마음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 지켜주시고 주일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 시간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며 많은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희는 너무나도 연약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저희의 생각과 의지대로 살고 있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앞으로는 하나님이 먼저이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실 김신우 목사님과도 함께 하셔서 이 말씀을 듣고 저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 상황에서도 늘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전주안디옥교회 유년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부활의 주님과 함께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날들 보내셨나요? 오늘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혹시 보트 피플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말로 바꾸면 배에 탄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언뜻 들으면 배를 타고 즐겁게 여행하는 사람들이 떠오르지만 보트 피플은 우리의 상상과는 정반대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보트 피플은 나라의 큰 전쟁과 다툼이 발생해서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때 죽음을 피하려고 보트를 타고 바다로 탈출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안전한 곳을 찾아서 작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지만 그곳에도 많은 위험이 있어요. 큰 파도가 와서 배가 뒤집힐 수도 있고요. 물과 식량이 부족해서 고통당할 수도 있어요. 해적을 만나서 잡혀가기도 한대요. 실제로 많은 보트 피플이 다른 나라에 도착하기도 전에 목숨을 잃는다고 해요. 깊고 넓은 바다 위에 있는 보트 피플, 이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앞을 보아도 뒤를 보아도 끝없는 바다를 보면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 들겠지요. 그런데 우리들 역시 때로는 우리 스스로 바다 위에 홀로 떠 있는 사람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해야 할지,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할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보트피플처럼 너무나 많은 위험이 내 주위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어요. 큰 어려움을 만나서 깊고 어두운 바다 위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내 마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오늘의 성경 말씀 창세기 39장 20절에서 23절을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지난 주일 함께 나누었던 요셉에 관한 말씀 여러분 기억하나요? 요셉은 다른 형들보다 아버지 야곱에게 큰 사랑을 받았어요. 그리고 요셉은 자신의 꿈을 자랑하듯 형들에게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그런 요셉을 형들은 많이 미워했는데요. 결국 요셉을 애굽으로 가는 장사꾼들에게 돈을 받고 팔아버렸어요. 형들에게 버림받고 낯선 땅 애굽으로 팔려온 요셉은 왕의 신하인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소중한 아들로 자라났던 요셉은 이제 남의 집에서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힘들게 일하는 종이 되었어요. 이제는 가고 싶은 곳도 갈 수 없고 하고 싶은 일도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없는 정말로 힘든 처지가 되고 말았어요. 만약 여러분이 요셉이라면 어떻게 했을까요? 밤에 주인이 자고 있을 때 몰래 도망을 갔을까요?
엄마 아빠가 보고 싶다고 매일 눈물 지으며 그렇게 살았을까요? 요셉은 포기하거나 도망치지 않았어요. 울면서 약해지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요셉은 주인 보디발 장군을 잘 섬기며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여러분, 요셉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아주 강한 몸과 마음을 가졌던 걸까요? 그보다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요셉은 좌절하지 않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그러자 요셉의 모든 일이 형통했어요. 잘 되었다는 말이지요. 그리고 그런 요셉을 보디발 장군도 아껴주고 특별 대우를 해주었어요. 요셉을 집안의 총무로 삼아주어서 집안 일을 모두 맡겨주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사람 요셉이 집안일을 맡게 되자 보디발의 집안도 형통하게 일이 잘 풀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했어요. 주인 보디발 장군이 없을 때 요셉에게 이렇게 윙크를 보냈어요. 요셉의 팔을 잡아당기면서 같이 있자고 했어요. 한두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요셉에게 남자친구가 되어줘 라고 유혹을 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그럴 때마다 요셉은 안 됩니다. 주인님이 집안의 모든 것을 제게 맡기셨지만 당신은 저에게 맡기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어요 라고 단호히 거절했어요. 결국 심술이 난 보디발 아내는 요셉이 자신을 유혹했다고 주인에게 거짓말을 했고 주인은 크게 화를 내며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어요. 형들에게 버림받고 종으로 팔려온 요셉. 그 후에 주인에게 인정을 받아서 조금 편하게 살 수 있게 되었건만 또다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되고 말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의 성실함과 정직함, 총명함은 감옥에서도 인정을 받았고 비록 죄수이긴 하지만 감옥 안에서 모든 일을 관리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감옥 안에서도 요셉을 형통하게 하신 거예요. 그렇게 감옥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애굽 바로 왕이 마시는 술을 관리하던 사람과 왕이 먹는 떡을 맡았던 사람이 요셉이 있던 감옥에 오게 되었어요. 그들은 각자 다른 꿈을 꾸고 어떤 꿈인지 궁금해서 요셉에게 물어보았어요. 신기하게도 요셉은 그들의 꿈이 무슨 의미인지 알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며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요셉은 술을 맡은 관리는 사흘 안에 돌아갈 것이고 떡을 맡은 관리는 사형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요셉은 꿈을 해석하면서 술을 맡은 관리에게 부탁했어요. 당신이 감옥을 나가게 되면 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제가 누명을 벗고 이곳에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셉의 말대로 왕의 술을 맡은 관리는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갔지만 요셉의 부탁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요셉은 2년이나 더 감옥에서 생활해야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애굽 왕 바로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그 꿈이 얼마나 이상하고 괴상했던지 바로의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바로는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가장 지혜 있는 사람들과 예언자들을 다 불렀지만 아무도 그 꿈을 제대로 해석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술을 맡은 관리가 감옥에서 만났던 요셉을 떠올렸어요. 요셉은 드디어 감옥에서 나와 바로 왕 앞에 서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요셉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은 예전처럼 이번에도 왕의 꿈을 알고 해석해 내었어요. 그리고 바로 왕은 꿈을 해석한 요셉을 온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로 세웠어요. 애굽에서 바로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 된 것이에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요셉을 인도하신 거예요. 되돌아보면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귀하게 자랐던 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고 다른 나라로 팔려가 종이 되었어요. 그리고 다시 억울하게 죄인이 되어서 오랜 시간 감옥에 갇혀 살았어요.
요셉의 신세가 마치 깊고 어두운 바다 위에 떠 있는 보트피플 같지 않나요? 아무리 가도 육지가 보이지 않고 식량은 다 떨어져서 춥고 배고프고 두렵고 불안한 보트피플과 같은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은 이런 상황이 되면 두렵고 지쳐서 인생을 포기했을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형들을 미워했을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그렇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요셉은 어떤 순간에도 내 옆에 계시는 하나님을 느꼈어요. 항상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성경 말씀은 힘세고 돈 많은 사람이 형통한 자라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을 형통한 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놀라운 복을 마구마구 부어주세요. 형통한 사람은 또한 예수님의 은혜 안에 사는 사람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오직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어요. 오직 예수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자만이 참 기쁨과 평안을 얻을 수 있어요. 사랑하는 전주안디옥교회 유년 초등부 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나 혼자가 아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요셉처럼 형통한 사람으로 자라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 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비록 작은 예물이지만 이 예물이 쓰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기를 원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구원받기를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말씀을 기억하며 형통한 자로 자라나는 전주안디옥교회 유년초등부 위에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가정과 선생님들 위에 가득 넘쳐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